자, 초보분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 자, 잘 보세요. 이게 어떤 기계나 전원이 들어와 있으면, 자, 이 상태 끝, 전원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들어도 바퀴가 굴러가지 않아요. 근데 제일 많이 하시는 실수, 자, 이렇게 전원을 켠 상태에서 이제 십육 에스나 X 이런 거는 전원이, X는 그래도 뭐 엘이디가 도니까 좀 알 수 있는데 십육 에스는 엘이디가 고장난 것들이 많아서 좀 착각하시고 그냥 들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자, 들어버리면 어떤 상황이냐? 자, 이렇게 공회전이 올라가요. 그럼 당황하지 마시고 브레이크 잡는다는 느낌으로, 자, 네, 이런 상태에서 들고 있다가, 예, 꺼지면 이렇게 놓고, 자꾸 이런 공회전을, 어, 이거 또 자이로가 안 잡히네요. 네, 그러면 껐다가, 네, 이렇게 잡아주고. 자, 그럼 또 착각하시는 게 뭐냐? 어, 이게 지면이랑 전동휠이랑 지면이랑 붙어야 공회전이 돌지 않습니다. 방금은 떨어졌기 때문에, 지면이랑 떨어졌기 때문에 이 기계는 계속 앞으로 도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런 턱을 내려올 때 공회전이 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겠죠? 그냥, 그냥 요거는 지면에 붙어 있는 상태이고, 이거 잠깐 떨어질 때, 예, 이런 정도입니다. 이런 정도니까 아무 문제 없고요. 자, 까꿀로 요런 턱 같은 거 하나 올라갈 때 그냥 이렇게 그냥 밀어주면 돼요. 툭, 툭. 예, 그렇게 하면 뭐 이렇게 밀고 올라갈 수 있고요. 충분히. 뭐 다른 거는 뭐 요거는, 예, 주의할 점 일단 일 번, 전원을 꼭 끄고 들어라. 계단 같은 거 올라가실 때 진짜 당황하는 경우 많으니까 전원을 끄고 올리시는 걸로 추천을 드리고요. 자, 방금 저런 턱 같은 거는 아무 문제 없이 밀어도 된다. 요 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자, 보이시나요? 오르막 내리막 잘 여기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여기서 형님들한테 오르막 내리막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되게 가파른 급경사거든요. 예, 지금 영상으로 다 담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굉장히 가파른 적입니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형님들, 자, 처음에 조금 겁내 하시는 게 초보분들이 오르막 내리막에서 멈췄다가 출발할 때가 조금 어색하시거든요. 그리고 좀 뒤에서 차들도 있고 하면 막 빵빵거리고 겁나니까, 뭐 예를 들면 성남, 네, 막 좀 고바위들 유명한 데들 있잖아요. 신림동 이런 데에서 할 때는, 자, 아까 전에 제가 그 보여드린 것처럼 정말 고바위거든요. 저 오랜만에 솔직히 그 내리막에서는 솔직히 좀 걱정돼서 어, 좀, 어, 두근거리더라고요. 근데 뭐 해보면 별것도 아니에요. 원리는 비슷해요. 뭐냐, 자, 보여드릴게요. 어, 그냥 이, 여기서는 지금 좀 평지잖아요. 여기서는 제가 멈출게요. 그냥 일단은 가서 중간쯤 한번 멈춰 볼게요. 그냥 똑같이 타면 돼요. 여기서는. 자, 탔어요. 똑같이 탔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뭐 차가 튀어나오고 뭐 해서 제가 멈춘다. 네, 차가 여기서 튀어나왔어요. 네, 멈췄습니다. 오케이. 어, 이 상태에서 이거 출발할 수 있나? 어, 큰일 났네. 어떡하지? 긴장하지 마시고 그냥 중심만, 네, 출발할 때 중심만 빨리 잡으시면 돼요. 그냥 하고 그냥 툭, 그냥 똑같아요. 왜냐면 이 자이로라는 게 이, 이걸 잡아주거든요, 계속. 그러니까 조금 내리막이다 보니까 중심을 좀 뒤쪽에 두는, 예, 요렇게 중심을 뒤쪽에 두는, 요렇게 출발할 때 조금 더 뒤쪽에 두고 출발하시면 편하고요. 자, 이제 거꾸로 오르막 설명 한번 다시 드릴게요. 자, 이제 또 오르막 올라갑니다. 자, 저것도 중간쯤 쓸게요. 자, 또 여기서 차가 튀어나왔어. 오케이. 네, 섰습니다. 그러면 이, 이미 기계가, 어, 저도 지금 몸이 자꾸 뒤로 밀리는 것처럼 내리막에서 계속 뒤로 가는데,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쪽 허벅지, 자, 이 허벅지를 조금 힘을 많이 줘요. 이 허벅지를 밟고 일어납니다. 자, 보시면 밟고 일어나서 뭐 맞춰서 그냥 쭉 중심만 빨리 잡으면 되고, 저희가 스틱 운전할 때도 오르막에서 클, 클러치를 좀 빨리 뛰거나 일어나면 그냥 시동이 꺼지는 것처럼 똑같아요. 그냥 평지보다 제 주, 저는 주축발이 시작발이 오른발이거든요. 오른발 허벅지에 힘을 더 많이 줍니다. 훨씬 더 많이 주는 상태여서 평지보다, 평지 대비, 아, 힘으로 비교를 하자면 평지에서는 뭐 힘을 뭐 십 도 안 주면, 아예, 아예 안 주면 저쪽 허벅, 오른, 오르막길에서 시작할 때는, 어, 힘을 한 삼, 사십 정도 아니면 오십 정도, 네, 주고 출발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클러치 저희 이제 스틱 운전할 때 시동 꺼지는 것처럼 똑같고, 내리막 갈 때는 그냥 제가 브레이크만 잡고 있어도 완전 꽉 멈추는 게 아니면 알아서 밀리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결대로 타고 가시면 돼요. 네, 요거 일단 오르막 내리막, 아까 제가 그 이렇게 뒤에 보는 거 왜 보냐, 손 이제 차들이 제가 끼어들기를 하고 우측으로 가든 왼쪽으로 가든 끼어들기를 해야 될 때 요걸 이렇게 하체는 가만히 있고요, 상체만 어깨만 돌린다, 이런 마인드로 이렇게, 자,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앞에를 조금 봐놓고 이렇게 봐야죠. 아, 솔직하게 저는 앞에 안 봐요. 예, 뭐 방지턱이 있던 뭐든 그때 가서 보면 되는 거고, 그런 마인드라 안 보기 때문에 그냥 이 하체는 가만히 있되 상체만 좀 움직이려고 하시는, 예, 요렇게, 예, 요렇게 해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요 정도만 일단 영상 촬영해서 형님들께 초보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한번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 영상 한번 찍어 봤습니다.